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젤리 달빛 램프가 업데이트 되었어요. 기본 스킬은 근접 공격을 하는 젤리 달빛 램프 3마리를 소환한다. 특수 스킬은 쓰러지면 근접 공격을 하는 전구냥이를 소환한다. 스킬 한번 볼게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거의 망고스틴 오셀로 상위 버전 같아요. 이렇게 소환을 했는데 얘가 죽으면은 또 3마리가 나와. 그런데 공격력까지 엄청 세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는 초월하면은 진짜 완전 핵사기 될 것 같은 느낌? 한번 뽑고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뽑기 가보겠습니다. 뽑고 리뷰할게요. 가자. 이게 이거 초월하면 진짜 사기일 것 같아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일이곰은 똥손이니까 뭐 당연히 처음에 안 나오겠죠. 자, 두 번째 2회차 뽑기. 과연 나왔다. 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실화예요? 일이곰이 두 번째 만에 나왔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실화야? 젤리 달빛 램프 이렇게 바로 뽑아버렸네요. 이거 바로 레벨 올리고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힘들게 달빛 램프 레벨 30을 만들었어요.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램프 한번 배치해볼게요. 일단 램프가 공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공중이면은 일단 유리한 점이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공중이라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탱도 돼요. 지진이나 바다요정 L등급에도 한 방에 안 죽으니까 탱까지 되는 굉장히 좋은 유닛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죽는 순간에 또 변신을 하면서 전구까지 나와서 강력한 딜을 한 방 넣고 죽으니까 굉장히 좋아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어지럽다. 너무 많네. 자, 계속 소환해 볼게요. 전구. 아, 너무 어지럽다. 아래에만 소환해 볼게요. 전구가 탱이 되니까 진짜 좋다. 안 죽어요. 죽일 수 있는 게 없네. 와, 이게 상성이 와, 진짜 좋다. 일단 전구가 S 때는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은 탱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S 플러스 L등급 그리고 초월까지 갈수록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게 공중의 이점이 엄청나게 크고 그리고 탱이 돼요. 탱까지 되고 거의 지금 만이죠. 공격력은 막 그렇게 강하진 않은데 탱이 되고, 그리고 이게 또 3마리잖아요. 그러니까 공격력이 낮아도 사실은 3마리라고 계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공격력도 뭐 준수한 편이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지금으로서는 엄청나게 강력한 편입니다. 자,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 왔달 L등급 바로 잡죠. 와, 좋아요. 좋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지금 안 죽죠. 한 방에. 바다요정 거 한 방에 안 죽고. 자, 저는 계속 뭐 전략 필요 없이 그냥 전구만 계속 설치할게요. 자, 전구 출동. 전략 없습니다. 전구만 계속 출동하겠습니다. 와, 전구 진짜 좋다. 이게 3마리나 나오는데 탱도 꽤 되니까 이게 버티기가 너무 좋은데? <laughs> 와, 이거 진짜 나중에 막 초월 35렙 이거 전구, 아니 램프 나오면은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 너무 좋은데? 딜탱 다 되네. 와, 미쳤다. 너무 좋다. 저 솔직히 지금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컨트롤? 그냥 램프만 <laughs> 계속 놓고 있는데 그냥 이겨요. 그냥. 와, 이거 너무 센데? 와, 여러분 램프 너무 세요. 자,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램프가 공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점이 있고, 첫 번째, 공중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두 번째, 피가 꽤 커요. 3마리인데 이게 한 마리가 벌써 많이 되니까 3마리면 3마리죠? 그리고 공격력이 되게 낮아서 별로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게 이 친구가 죽으면서 또 근접 공격을 하는 전구를 소환하잖아요. 전구를 소환했는데 그 친구는 또 공격력이 세요. 이러다 보니까 딜도 되고 탱도 되고 거의 뭐 상성이 없어요. 이건 카운터가 없어 보여요. 카운터가 없네. 와, 이거 L등급부터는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다들 램프 득 많이 하기를 기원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